안녕하세요. 자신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행운 속에 있습니다. 이 행운은 수십억 년 전, 몇 천억 년 전 모든 인간, 모든 이 우주의 여러 가지 사건들을 겪고 겪으면서 지구에 또 이 지구 역사를 겪고 겪으면서 바로 저와 여러분이 이 만났다는 것은 엄청난 기적이자 행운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을 정말로 필요로 하는, 여러분은 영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치 마블 영화에 나타나는 그런 초능력을 가진 초능력자들처럼 영웅처럼 바로 여러분들인 빛나는 존재라는 타이틀을 가진 지구의 희망이자 지구의 보물과 같은 존재입니다. 지금 그런 사람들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저는 만난 것입니다. 최상의 존재와 또 여러분이 빛나는 존재로 변하게 되는 것은 최상의 존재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시점에 이제 더 이상 인간의 행동으로 욕망과 누군가를 마음대로 다루는, 배려하지 않는 이런 행동이, 이 자유의지가 인간 스스로를 파멸시키는 경지에 지금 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비롭고 자비롭고 자애롭기 그지없는 최상의 존재께서 우리 인간을 위해서 내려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빛나는 존재라는, 여러분들이 없으면 지구가 이제 커다란 문제에 휩싸이게 됩니다. 바로 이 순간 여러분의 어떤 성격이나 능력, 타고난 환경, 이것에 따라서 빛나는 존재는 각각의 사명이 다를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재벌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마치 종교의 성직자처럼 그런 역할을 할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뛰어난 예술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지구의 모든 것을 다 새롭게 가장 좋은 방향으로 바꾸어 나갈 수 있는 힘들이 바로 여러분에게 지금 공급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빛나는 존재가 되기로 마음을 먹는다면 여러분들은 그래서 지구 역사상 없었던 행운 속에 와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빛나는 존재는 사명도 있지만 동시에 그에 반비례해서 여러분들이 누려야 될 우주로부터는 엄청난 선물들도 동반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동반된 것들은 지금 현재 최상의 존재를 알지 못할지라도 이미 이 세상에는 큰 부자도 있고 권력자도 있고 이미 나름대로 성공해서 한 시대를 풍미하며 사람들의 뇌리에 박혀서 입에 오르내리는 그런 사람들이 부지기수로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빛나는 존재는 그 사람들보다 천배, 만배는 더 큰 힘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지만 지구의 이 모든 문제가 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지구가 이렇게 많은 문제가 너무나 너무나 많은 이 문제, 여러분들이 문제가 많은 이 시점에 여러분들이 살아있다는 것은 다른 말로 엄청난 기회 속에 들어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될 그 문제를 여러분들의 힘으로 간접적으로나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은 풀어갈 수가 있습니다. 만일 어떤 분이 이 영상을 누군가에게 전달한다면 그것은 바로 지구상에 있는 그 어떤 목회자나 성직자보다 더 큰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이미 최상의 존재와 하나가 되면서 에너지를 전달하는 그런 사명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너무나 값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때가 되면 그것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아차리게 되고 또 이 사람을 존경하게 될 것입니다. 빛나는 존재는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잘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서 시작을 하고 그것을 계속 꾸준히 날마다 실행을 해 나간다면 그것은 점점 그 일은 커집니다. 그것이 어떤 분야이든 시나리오를 쓰는 일이든 작은 장사를 시작을 했던 어떤 직장에서 일을 하든 자기가 지금 있는 그 장소, 자기가 지금 뭔가를 선택을 해서 그 시간과 장소에 머물며 어떤 일을 해야 한다면 그것이 자영업이든 고용이 되어서 일을 하든 오너가 되어서 일을 하든 예술 작품을 만들든 남들이 하지 않는 암호화폐에 투자를 하든 그 일을 통해서 점점 더 좋은 것들을 그 힘이 눈덩이처럼 커지면서 풍요가 점점 자라게 됩니다.
왜냐하면 최상의 에너지는 여러분의 온몸에 강력한 민감한 센서를 주기 때문입니다. 에너지로 만들어진 센서. 그래서 불경에 보면 천안통, 무슨 통, 심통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정말로 그런 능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 기적, 그 기적을 행할 수 있는 에너지도 여러분은 가지게 됩니다. 이런 에너지나 이런 능력이 여러분들에게 들어가는 것은 여러분들이 빛나는 존재로 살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이 영상을 듣는 분들은 그냥 듣는 분도 있고 스쳐 지나간 분도 있고 꾸준히 듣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꾸준히 듣는 분들은 바로 저를 만났거나 만나지 않았거나 여러분이라는 존재 자체가 빛나는 존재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이 영상을 듣는 이유는 여러분이 변하기 위해서입니다. 어떻게? 물질적으로나 물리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영혼적으로 종교적으로 어떤 단계, 어떤 것이든 어떤 쪽으로든 여러분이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더 좋게. 그것이 바로 여러분이 그렇게 변하는 존재, 여러분이 변하고 있는 이 존재를 빛나는 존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계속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주 역사상 찬란한 시기가 도래되었습니다. 바로 그것은 여러분이 예전에 어떤 나라에 태어났든 국적을 가지고 있던 아니든 어떤 직업을 가지고 무슨 일을 하든 아니든 말든 남자든 여자든 나이가 많든 적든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은 빛나는 존재로 변하는 것입니다. 원한다면 지구에서 찬란한 존재로 변하게 하는 힘이 여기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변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패턴이 달라지고 여러분을 괴롭혔던 모든 문제들의 그 축적이 사라지고 과거로부터 이어진 모든 잘못된 선택으로 인한 어떤 금전적인 손실이나 그런 모든 것도 다 해결이 되고 여러분의 모든 것이 빛나게 됩니다. 저는 지금 지구의 어느 곳에 있습니다. 저는 한국인이라는 생각을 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지구에 여행을 온 놀라운 존재입니다. 저는 한국 사람이 아닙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 무슨 말인지 모를, 이게 무슨 말인가? 그렇지만 지금 우리 이 영상을 청취하는 여러분들은 이미 이것을 다 이해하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지구라는 이 아름다운 별에 제가 만일 어느 나라를 여행을 간다면 저는 그 나라, 이곳이 어느 나라라는 거는 단지 이제 입국할 때 도장 찍고 여권 보여주고 그런 번잡한 과정을 거칠 때 어떤 나라에 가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그 나라에 가면 저는 더 이상 그 나라의 어떤 사람들, 그 사람들의 행동, 이런 것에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물론 한국에 있을 때랑 어디 필리핀에 있을 때, 또는 태국에 있을 때, 그런 나라에 있을 때 그 사람들의 행동이나 말도 다르고 억양도 다르고 다 다릅니다. 그런데 그런 것에 주목하지 않기 때문에 또 그 나라가 가지고 있는 건물들의 모습, 외양들 이런 것도 문화적인 어떤 차이일 뿐이지 제가 주목하는 것은 지구라는 한 지점에 자연의 에너지를 받는, 순환시키는 그것에 저는 집중을 합니다. 그러므로 저는 어느 나라를 가든지 그저 저기 극락에서 아름다운 곳에서 여기를 지금 잠시 여행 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여행의 목적은 수없이 많은 사람들 중에 정말로 빛나는 존재를 발견해서 그분들이 지구에서 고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은 정말로 놀라운 힘의 에너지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극락을 주문하면서 지금 이 지구상에 부처님께 기도하는 사람도 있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 분들이 기도하는 그 응답, 천배, 만배 힘을 여러분들은 극락을 주문하고 최상의 에너지님에게 기도를 할 때, 주문을 할 때 천배, 백배 에너지 응답을 받게 됩니다. 어떤 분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좋은 물을 발견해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정말로 그 물을 발견해서 그 물을 먹으면 병이 다 낫고 몸이 좋아집니다. 그런데 빛나는 존재들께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주문을 하면 그 기도는 당연히 이루어집니다. 100배, 1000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좋은 물을 먹고 마시고 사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너무나 오염되기 때문에 좋은 물을 만들어내든 발견하든 그 물을 많은 사람들에게 순환을 시켜준다면 굉장히 좋은 일입니다. 극락의 모든 일은 당신도 좋고 나도 좋은 일입니다. 그러므로 극락을 주문한다고 말을 하고 구체적으로 내가 좋은 물을 유통하는 사업을 하겠다, 이렇게 극락을 주문, 이렇게 구체적으로 주문을 하면 그것은 이루어집니다. 이것은 제가 말씀드린 하나의 예일 뿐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정말로 행운 속에 와 있습니다. 제가 이 지구의 여행을 끝내고 언제 갈지 모르니까 많은 것을 지금 남겨놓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빛나는 존재 여러분들 몇 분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만으로도 어쩌면 이미 충분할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분들 한 분 한 분이 지구에 엄청난 일들을 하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하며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